자, 레하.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맘스터치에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나온 건지 몰라도 그렇게 홍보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나온 것 같은 아라비아따 치즈버거, 이거랑 이거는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굽네 오리지널 순살 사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거를 딱 째껴가지고, 오, 엄청난 타워버거인데? 개높은데? 아라비아따 치즈버거의 벽은 높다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소스가 맛있네. 아, 이거는 첫 끼인데 상당히 야무집니다. 자, 소스도 까 째껴서 먹어봅시다. 아, 매콤 소스는 솔직히 별로 안 땡기는데 그냥 달콤한 먹을게요. 딱 보니까 허니 머스타드인가? 아, 아니네. 뭔가 갈색 소스입니다. 절찬시식. 약간 바베큐 소스 같은 맛? 아, 이거 이제 무너지려고 한다. 근데 높게 쌓아올린 버거들 문제점이 먹기가 힘들어요. 먹다 보면 입에 소스 다 묻고 무너지고 결국엔 납작해지고. 아라비아따 개맵다. 아니, 아라비아따가 원래 매운맛인가요? 좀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네요. 자, 마지막에 가서는 이렇게 산산조각난 햄버거를 이제 딱 한 입 컷으로.
<clears throat> 그놈 참 뒤지게 맵네. 배부르니까 마지막 한 조각. 개쬐끄맣긴 한데 아무튼 한 사발이지 하셔. 올해도 솔크를 기념하여 간파이! 그래, 건배하려면 이거에 따라야지. 누가 보면 샴페인인 줄. Cheers. 샴페인 원래 이렇게 안 마시지 않아? 샴페인도 원샷 하나요? 모르겠네. 예, 그러면은 잘 먹었고요. 레바레바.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와, 개맛있다. 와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개 뜨겁네. 와.